드디어 약속된 시간 5시가 되고 오늘 이곳에서 100% 신용회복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
네.
오늘은 5시부터 6시까지 이곳 여의도 공원에서 여러분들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2분. 자, 제가 중간 집계를 오늘도 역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출 심사를 받으러 오신 분들이 총 85명, 85분입니다.
총? 아.
그리고 그중에 저희 심사를 거쳐서 대출을 받으신 분이 37분, 그리고 제 시간에 도착해서 저희에게 신용을 지켜주신 분들이 신용 고객이 21분.
굉장히 많네요. 네. 신용 고객. 네. 아, 21분. 가장 중요한 건 말이죠.
네. 네.
아, 과연 처음으로 오시는 분이 과연 언제쯤 오시는지.
예, 예, 들어오셨던 분이 기억이 납니다.
시작한 지 4분 만에 오셨죠. 아, 오늘은 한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오늘은 날씨가 아무래도 좀 추우니까 한 10분 안에는 한 분은 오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그렇습니다.
10분 정도. 신정환 씨는요?
저도 오늘 굉장히 저는 3분.
네. 오늘?
오늘 기록 세울 것 같습니다.
3분이요?
예, 방송 중인데 손을 이렇게.
아,
<laughs> 예?
한번 잠깐 넣어보세요. 여기다 한번 살짝, 살짝 넣어보세요.
손을요?
예, 살짝 넣어보세요.
왜요?
잠시만요. 오신 거예요?
에? 어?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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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나운서!
아!
이쪽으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우리 예, 예.
이분 알죠? 제가 이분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아나운서가 꿈이라고 그러셨는데 뭐 계속 준비하고 계시나요?
예, 준비는 하는데 요번 일주일 동안은 이거 다시 돈 <laughs> 마련해야 되느라고 아르바이트 나가느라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아니, 아나운서 되실 분이라면서 한이라고라고 <laughs> 하시면은
심사하신 분 중에 어떤 분이 기억나세요?
네.
남으세요?
저는 사실 그 조금 전에 오셨던 그분 얘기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맞습니다.
신정환 씨는. 신정환 씨 목도리 준비했군요. <laughs> 자, 아니 방송 목도리 이렇게 하고 방송해도 되나요?
저는 말이죠.
예.
사실 그분이 올 때까지만 이 목도리와 장갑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분이 누구예요?
사실 제가 오늘 특별히 그분을 위해서 제가 또 준비를 했거든요.
그분이요?
예, 예. 뭐 힌트를 드리자면
네.
어머님의 사랑이죠.
어머님의 사랑.
자식을 위한 어머님의 사랑.
어느 분일까? 궁금하네.
따뜻한 차로 잠시 몸을 녹이는 MC와 스태프들. 혹한의 날씨 속에 기다림은 계속되고 과연 신정환이 기다리는 목도리의 주인공은 언제쯤 신용의 문에 나타날 것인가?
자, 오늘 야외에 나와서 하는 거 참 좋긴 좋은데,
예. 아, 지금 우리 행복 주식회사 우리 모든 스태프들 지금 지금 뭐 두꺼운 옷이랑 두꺼운 옷 지금 다 지금 뭐 털 달린 거 지금 보십시오.
네, 굉장히 추위에 떨고 있죠.
털들이 지금 온통 털투성입니다. 아, 우리 행복 주식회사 우리 감독님.
사실 오늘 방송 들어오기 전에 저 감독님께서 저희에게 날씨는 춥지만 따뜻한 표정을 지어주세요라고 저희에게 주문을 하시고는 자기는 저런 귀마개를 어디서 구해갖고 말이죠.
네. <laughs> 저희 그렇습니다. 야, 저거 좋은데요?
네.
귀가 잘 어나 봐요.
네, 감독님한테 이런 말씀드리기 참 죄송하지만은 굉장히 얍삽하다 이런 단어가 생각이 나고요.
예. 네. 네.
가죽 장갑까지 꼈네요.
네. 어쨌든 저희 스태프들도 얼마나 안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아, 어쨌든 뭐 최대한 따뜻하게 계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12분이 1시간 내에 오시려면은 예, 60분이니까 5분에 한 분씩은 오셔야 되는데, 예, 지금 현재 13분인데 아직 한 분밖에 안 도착 안 하셨네요.
5분에 한 번씩. 손 한번 바꾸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도착하시는 분에게.
딱 오시면은 저는 도착하시는 이렇게 딱 오시는 순간 볼에다가 뽀뽀를 한번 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정말로요?
예, 끌어안으면서 너무 너무 반갑잖아요.
오. 오.
감사하고.
저는 신용의 문에 달려가서 그분을 업고 이곳까지 뛰어오겠습니다.
저기까지 달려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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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오시는 분을 제가 신용의 문까지 달려가서 안고 제가 여기까지 오겠습니다.
네. 네 번째 오시는 분. 안고.
예, 예.
오, 그래요? 그럼 저는 다섯 번째 오시는 그 신용 고객께 제가 목마를 태우고 <laughs> 이곳까지 뛰어들어오겠습니다.
첫 번째. 예. 오, 알겠습니다.
네.
자, 현재 시간 5시 32분이고요.
네.
이제 28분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오신 분은 아직 한 분. 굉장히 초라하네요.
네. 아, 오늘따라 정말 이 저희 우리 모금함이 아, 정말 초라해 보입니다.
네, 초라해 보이네요. 지금 당장 무슨 저희한테 그 일주일 만에 돈을 상환해 주셔서 저희가 무슨 신용을 높인다, 신용도를 높인다, 이것도 굉장히
네. 어?
오셨나요? 아! 아!
아들이 24세인데 군대를 한 4월 달에 갔거든요. 그 돈이 좀 없어서 여태까지 못 보내가지고.
아드님이 지금 군대에 가서 지금 좀 쓸쓸하시죠?
예. 예.
네.
아드님 좀 많이 좀 보고 싶으시고.
네.
예.
눈을 살짝 감아주세요. 제가 선물 드릴게요.
예.
예, 눈 살짝 감고 감아주세요.
예. 예. 우리 저기 아드님이라고 생각하시고. 예.
엄마!
<laughs> 아유, 징그러.
예. 아, 그래도 저 저는 제가 말씀드린 분들은 거의 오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늘 신정환 씨 얘기하신 그 우리 어머니 또 어머니
그래요. 아니 지금 이제 막 오고 계실 겁니다. 지금 뭐 아직 시간이 아직 뭐 한
23분 정도.
23분 정도.
예.
충분합니다. 지금 뭐 다 지금 오셔서 걸어 계실 거예요.
예.
네.
그쵸.
네.
자, 우리 다음 요번에 세 번째 오실 분은 없고, 거기 계세요. 잠깐만, 잠깐만. 거기 계세요, 계세요.
24년 동안 이제 키워주신 할머니하고 큰아빠, 장애인이신 큰아빠하고 이제 겨울인가 해서 짧게나마 이제 5만 원씩 5만 원씩 가지고 이제 잠바 같은 거 좀 추우시니까 사드리려고.
없고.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야, 고생하셨어요. 아, 저희가 선물을 준비한 거예요. 뭐라 그러시던가요?
김진수 씨 보고 싶다는데 <laughs> 우리 큰아버지 계세요.
없는 거예요? 진짜로. 아이고, 아이고.
예.
아, 우리 저기 신마담입니다. 예. 예. 천천히 드시고요. 예. 자, 지금 시간이 야, 46, 47분.
아, 47분. 아, 현재 오신 신용 고객분들은 3분.
47분이 됐고요. 이제 오신 분 그렇습니다.
이번에 제가 업어드렸죠?
예, 예.
아, 김진수 씨가 약속한 <laughs> 이번에 오실 분 뭐였죠?
아, 안고.
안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오실 분이 좀 체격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서 추운데 김진수 씨가 좀 운동도 할 겸, 예? 좀 그런 모습 기대됩니다.
<laughs> 예. 다섯 번째 오시는 분께서는 신정환 씨께서 목마를 타고 이곳으로 들어오시기로 했습니다. 허벅지가 두툼하신 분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저희 엄마 아빠가요.
예.
결혼기념일이어가지고요.
네.
선물 좀 하려고요. 아니, 그동안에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월급날이 그 날하고 안 맞는 거예요.
어때 저기 우리 신혼기념물에서 저희가 그 힘드실 것 같아서 저희가 돌쇠를 미리 보냈는데 어떠셨어요?
예. 예.
좋았어요.
네.
아, 이분은 저 지금 황홀해서 지금 말을 못 잇고 계세요. 저 때문에. 예. 아, 그렇게 좋으세요? 지금 네 분밖에 도착을 못 하셔서 여덟 분이 안 오셨고, 그리고 신정환 씨가 지금 굉장히 그 뵙고 싶어하는 그 아주머님도 어?
옥마 목마. 거기 계세요. 잠깐만, 거기 계세요. 잠깐만요. 거기 계세요. 예.
제 동생이 이번에 고3이라서요. 대학교 진학을 하는데요. 다른 학생들처럼 수능 봐서 대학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항공 정비 기수 자격증 쪽으로 가는데요. 학교가 다른 데랑 틀리게 등록금을 미리 입학한 등록금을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는 많이는 못 보태드려도 조금이라도 보태드리고 싶어서.
아. 들어오세요. 예.
이 차를 드리는 마음이 아 너무 행복합니다. 예.
그래요.
따뜻한데. 동생이 고맙다는 말을 하던가요?
네. 공부도 열심히 하기로 약속하고 말 잘 듣기로 했어요. 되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4, 3, 2, 1.
죄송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중간에 아!
끝났습니다.